안녕하세요. 밍기디오 제이 탄으로 찾아온 민기입니다. 오늘은 십사 년 익명님의 사연입니다. 제목 남친이랑 계속 만나야 할까요? 사연 들으러 가보시죠. 안녕하세요. 남친 때문에 고민인 십사 년입니다. 카톡으로 남친이 고백해서 사귀게 되었어요. 그때까지만 해도 달달했었는데 요즘엔 아예 선톡을 안 보내더라고요. 제가 먼저 톡을 보내도 두 시간 있다가 답장하라거나 일십을 해요. 이런 남친 계속 만나야 할까요? 아니면 헤어질까요? 음, 익명님, 일단 제 생각은 그렇게 좋은 남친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진심을 담아서 남친한테 너의 이런 이런 모습이 난 싫어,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말하면 남친도 생각이 바뀔 것 같아요. 네, 오늘 이렇게 익명님의 사연 읽어봤는데요. 시청자분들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댓글로 써주세요. 그럼 다음 재밌는 액괴 라디오 밍기디오 제삼 탄으로 만나요. 안녕.